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케이알엑스 오늘의 상한가 종목들의 마감 현황입니다. 코스피 상한가 종목 롯데이노베이트 변동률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이백십육 점 삼억 원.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한가에 안착. 다음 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갈지 주목됩니다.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변동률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십구 점 영억 원. 폭발적인 상승으로 상한가 달성. 추세 지속 여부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됩니다. 코스닥 상한가 종목 한주에이알티 변동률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십칠 점 사억 원. 폭발적인 상승으로 상한가 달성. 시장의 관심이 꾸준히 이어질지 지켜봅니다. 디앤디파마텍 변동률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천오백칠십구 점 사억 원. 압도적인 거래대금과 함께 상한가 기록. 추가 상승 여력이 강력하게 기대됩니다. 알체라 변동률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삼백칠십팔 점 사억 원. 대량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 도달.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오브젠 변동률 이십구 점 칠칠 퍼센트, 거래대금 약 삼십이 점 이억 원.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며 마감. 새로운 상승 모멘텀이 작용했을지 주목됩니다. 오늘의 상한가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. 투자 결정 전 해당 종목의 최신 공시와 시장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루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